설거지 더 빨리 하잖아. 봐봐. 저분이 잘하는 거 설거지.
아, 근데 너무 동선이 너무 이상해요.
억울하다.
<laughs> 동선이 너무 이상해요.
억울하다.
<laughs>
억울하다. 나 과일 진짜 열심히 잘랐는데.
뭐다 동선이 다 꼬여 있어가지고.
그렇다고 한다.
스페이스 눌러요, 스페이스. <laughs> 설거지.
많이
<laughs> 나 때는 말이야, 음수 3년 벌어야 결국 마늘 깔 수 있었어, 임마. <laughs>
응.
그럼요. 다 이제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해 나가는 거지.
아, 어떻게 해. 말도.
어딜 처음부터 칼을 드나. 아니, 무슨 클립이야.
볼게요.
안주 서비스가 없다고. 손절한다고? 아이, 안 받아요, 안 받아. 그런 소리 안 받아.
어, 터진다.
난 취미로 영업하는 사람이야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때리지 말아요, 때리지 말아요. 욕하지 말아요. 지금이다. 때려! 때려! 좋아. Nice! Oh yeah! 하하. 맛있어요? 맛있어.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. 아하하, 나 결계 갇혔어. 나 이거 어떻게. 나 나가게 해주세요. 이 크샬 강내 못생긴. 아하, 나 좀 꺼내줘. 너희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못 나갈 줄 알아? 아, 잠깐. 부동복장은 입게 해주셔야. 아니, 이걸 입게. 아, 이걸 입게 해줘야 내가 밖으로 나가지. 도와줘, <laughs> 젠장할. 아니, 이거 뭐야. 아야, 이 크샬. 아니, 이게. 아, 귀한 옷도 못 쓰게 하는데요? 이거 어떡하냐? 어, 됐다, 없었다. 배수가 다 먹어볼 거야. 맛있죠. 메론 맛있죠.
안 해, 안 해, 안 해. 이 게임 안 해.
역시
이 게임 안 해. 왜 안 죽는 거야? 왜?
어, 뭐야. 아, 왜, 뭔 얘기야, 진짜.
니렉 낙서. <laughs> 안 해, 안 해! <laughs> 이 게임 안 해. <laughs> 아, 왜 안 죽냐고!
아, 씨, 잘 때리.
아.
과연 이번 비행은?
이미 눈치채가지고. 어!
아! <laughs>
아, 진짜 이거 못하겠어. 어떡하니.
어? 트롤로 잡겠다 저거.
어, 죽이고 싶다.
나이스. 언제 해도 되겠는데 이거? 언제 한번 하고 노려도 되겠는데? 어, 나이스. 이걸? 이걸 해내나요? 뭐야?
어?
<laughs> 자신감 뭐야? <laughs> 나이스. 오, 이거를 별곰이 해낸다고?
죽였고? 이걸 내가? 아, 이걸 내가?
끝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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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별곰님이 끝냈다. 아니야.